지금 고다는 중인데 갑자기 곧 나바꾼이 넘어졌어요.
그거는 우리 옥토넛이 일이 아닌데. 어떡하지? 그거는 공사하는 아저씨한테 도와달라고 해야 해. 우린 옥토넛 탐험대예요. 전화를 잘못 거셨어요. 딸깍. 띠띠띠 전화가 끊어졌어요. 대장 어떻게 할까요?
네?
해류의 흐름이 예사롭지 않아요. 옥토포드가 아무래도 떠나야 할 것 같아요.
모두.
대장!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왜?
물의 색깔이 초록색으로 바뀌었어요. 이건 아무래도 녹조 같은데요. 진짜요, 대장! 녹조가 심해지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일까요? 옥토 경보를 울릴게요. 띠띠띠띠띠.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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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대장, 아무래도 밖에 나가서 탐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탐험선 A, 탐험선 C 갖고 오세요, 토끼.
어? 어?
저기 있잖아, 탐험선 C.
떨어졌지 않기로 하겠어.
왜 안
내가 파란색 물리 뒤에서는 그가 봤어.
아니야, 아니야. 탐험선 C가 필요해. 어디 파이프관이 터졌는지 확인을 해봐야 해. 어서 가서 탐험선 C를 데리고 와봐요.
토마토 티는 뭔데?
노란색. 몰랐어?
노란색.
노란색. 거기 노란색 탐험선 없어? 집게 손 달린 거. 거기 밑에 봐봐, 있을 거야.
저.
있지?
어? 마지막에 딱지가 들어있네?
대장, 아무래도 제가 다녀올게요.
어?
아니야! 내가 갔다 올게. 그냥.
아무래도 내가 갔다 올게.
딴딴. 토익, 옥토이치를 열어줘!
어? 찌네불 고자라군. 아까 로드가
아, 대장 큰일 났어요. 어서 나와보세요.
네?
모두 다 나오래, 콰지가.
나왔다 모두 다.
대장 저기 좀 보세요. 이상한 일이에요.
왜?
물고기들이 모두 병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짜장, 뭘, 짜장, 구두 헬리콥터티 보내야겠다. 오전!
네!
콰지!
네!
타오타티!
네!
지금 아마존 강으로 날아가.
아마존 강이요?
응.
무슨 일이죠?
지금 물고기가 병에 걸어있다 뭐.
네.
지금 그래서 날아가려고 했어.
내 어떡하고 올라갔대.
대장, 아무래도 녹조랑 관련이 있지 않을까요?
태다.
네!
서랍을 열어봐.
서랍이요?
응.
자, 네!
그리고 버튼을 눌러봐. 여기 버튼 있잖아. 됐다.
눌렀어요.
이제 두 번째 눌러봐. 두 번째 버튼.
네! 틱, 눌렀어요, 대장.
그리고 두 번째 이걸 눌러봐.
눌렀어요. 탁, 탁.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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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이상한 소리가 나요, 대장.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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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옥토봇! 옥토봇은 어디 가고 있죠?
오토봇이 숨었어.
지금 대장, 동물들이, 물고기들이 아프다고요. 어서 치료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다녀올게요. 전 구급대원이잖아요.
페이소 근데 로봇은 어디 갔어? 로봇.
옥토봇은 물고기들을 도와주러 간 것 같아요.
다 됐다! 물고기를 구하러 갔다. 밭쪽에 부터.
페이소로 언니가 빨리 치료해줘, 물고기들.
물고기, 물고기. 다 치료했어요.
옥토봇.
오토봇이 치료했어.
아, 옥토봇 정말 잘했어요. 근데 임무 완료인가요?
그렇게 다 치료했는데, 삐뚤어 먼저 무대에 가면 될 거야. 오토봇은, 벌써, 보고기들이 아빠도 요거를 발라줬어.
아, 그랬구나.
그 다음에 회의도 무대 가면 돼.
<laughs> 페이소가 붕대 감으면 돼?
응.
그렇구나. 온유가 페이소를 붕대 감아주면 되잖아.
응. 됐다.